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영생을 얻는 방법을 알려고 예수님께 나왔던 한 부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재물 때문에 근심하며 돌아가게 된 사건이 있었는데, 그걸 계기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지혜를 가르쳐 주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 말씀하셨죠. 이 부자가 돌아간 것을 계기로 부자가 이렇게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부자가 돌아간 이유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긴 들었는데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라는 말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물이 많았던 이 부자는 근심을 하게 되었고 주님을 따르지 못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용이 이십일 절 그리고 그 결과가 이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가 아직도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영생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율법을 다 지키라고 했, 율법에 뭐라고 되어 있는지 물으셨고, 그런 율법에 대해서 이 부자, 부자가 자신은 율법을 다 지켰다고 하니까 예수님이 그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너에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의 의도는 뭘까요? 부자가 예수님께 왜 왔다고요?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는지를 알려고 왔어요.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뭐예요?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다 나눠주면 영생을 얻는다라는 말씀입니까?
여러분은 영생을 어떻게 얻으세요? 어떻게 영생을 얻으셨어요? 그 믿음이 뭐예요? 순종이 뭐예요? 네? 최우선? 뭐를 최우선하는 거예요? 예수님. 핵심은 예수님을 따라오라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생을 어떻게 얻느냐? 가난한 자들에게 소유를 다 팔아주면 영생을 얻는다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뭐가 생기냐면요, 하늘에서 보화가 그 사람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이 말을 우리가 좀 묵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수님을 따라가야 영생을 얻어요. 근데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이 사람에게 있어서 최고의 장애물이 뭐예요? 재물이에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은 누구냐면요, 하늘의 보화를 바라보고 하늘의 보화를 얻고자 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따라가요. 그런데 땅의 재물이 하늘의 보화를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거죠. 사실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면 영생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그런데 재물이 많은 사람, 여러분 재물이 많은 사람은 왜 재물이 많을까요? 이 땅에서 누가 재물이 많아, 많게 돼요? 누가 부자가 돼요? 부모에게 물려받으면 다 부자가 되나요? 누가 재물을 많이 가지게 돼요? 여러 가지 답이 나옵니다. 네. 아, 돈에 대한 욕심이 있어야 됩니다. 돈에 대한 욕심이 없는데 부자가 되는 경우는 많지 않죠. 첫 번째는 돈에 대한 욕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돈에 대한 욕심만 있으면 다 부자가 됩니까? 그렇지 않죠. 돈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있는데요. 돈에 대한 욕심과 함께 부자 되는 비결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통치 원리를 여러분 간과하면 안 됩니다. 물질 세계에서 이 물질 세계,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된 세계 전체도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원리를 가지고 이 창조된 세계를 다스리세요? 네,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심지 않았는데 거두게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자연 법칙이죠. 근데 그게 하나님의 통치하심입니다. 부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부자가 되려는 열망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욕심이 있어야 돼요. 근데 욕심만 있다고 해서 부자가 되는 게 아니고 정말로 부자가 되려는 그 열망, 욕심이 있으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절약해야 돼요. 투자해야 돼요. 열심히 일해야 돼요. 돈을 많이 벌을 수 있는 모든 방법, 합법적이고 정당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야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부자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요즘은 좀 인간의 이 타락한 욕심을 이렇게 살살 자극해가지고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자신들의 배를 불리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어떤 예, 투자 방법은 그냥 투자만 하면 막 거둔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여러분, 모든 투자가 투자만 하면 다 돈을 거두나요? 그러지 않죠. 저도 잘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제가 그렇게 소유가 <laughs> 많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어쨌든 투자 방법도 공부를 해야 되고 올바른 곳에 이 투자를 했을 때에 결실을 좀 거둘 수가 있어요. 세상이 자기의 배를 불리려고 속이는 일들이 많으니까 조금 우리가 어려움이 있지만요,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것들은 뭐냐면요, 절약과 저축과 그리고 열심히 일하는 거, 이거는 공통적입니다. 성공, 현대사회에서 성공은 부자가 되는 거다 보니까 그 성공하는 사람들의 습관들, 또는 요즘은 한참 됐는데요. 이제 제가도 자기계발서를 안 읽어서 그러는데 전에 백만 불짜리 습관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그, 그거는 미국에서 백만 장자들을 조사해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백만 장자가 되었는가라는 것을 찾아내서 공통점을 이렇게 기록한 책입니다. 그런데 이런 방법이 아니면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 절약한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공부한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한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돈을 더 벌어오면 여러분 그 돈, 내가 이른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열심히 일하고 써야 될 것 안 쓰고 그렇게 해서 모은 그 돈을 여러분 나누어 준다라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지 않아요. 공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공든 탑을 무너뜨리, 스스로 무너뜨리려고 하면 그게 사람의 의지로는 쉽지 않습니다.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얘기죠. 당시 제자들이 가진 생각, 당시 신학적인 관점은 뭐냐면 물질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부자는 하나님이 복을 주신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게 이렇게 어렵다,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충격을 받았어요. 그러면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지? 라고 서로 논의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다 하실 수 있다. 무슨 얘기예요? 천국에 들어가는 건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더군다나 부자가 재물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라가서 천국에 들어가는 일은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가르침을 생각해 보면 여러분, 재물에 대한 욕심이 재물을 팔아서 나눠주라는 이 말에만 그냥 이렇게 사로잡히게 만든 거예요. 내가 어떻게 버는, 어떻게 모은 돈인데 이걸 다 바치라고, 이걸 다 갖다 나눠주라고 라고 하면서 근심하며 돌아가는 거죠. 근데 여러분, 잊지 마셔야 돼요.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어떤 요구를 하실 때 보면 행위 자체를 원하셨어요? 마음을 원하셨어요? 물론 마음이 있으면 행동이 뒤따르게 되지만요, 분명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보다 어떤 것도 아끼지 않는 마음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너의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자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말씀에 순종해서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땅 그 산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그곳에서 이삭을 바치려고 해요. 근데 그렇게 되니까 누가 다급해졌어요? 하나님이 다급해졌어요. 천사를 통해 아주 긴급하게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만류하시죠. 왜요? 하나님이 원하신 건 명령은, 표면적 명령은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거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이삭이 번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뭐냐면 아브라함이 이삭보다 하나님을 더 귀하게 여기는 마음인 거예요. 정말로 그런 마음을 드러내 보이자 하나님이 만류하시죠. 여러분, 부자도 재물을 다 팔으라는 말에 자신의 욕심 때문에 사로잡혔지만 분명히 아, 하늘 보화를 바라봐야 된다. 이 하늘 보화를 바라보기 위해서 지금 내 손에 쥐어진 것을 놔야 된다라고 할 때 하늘 보화의 가치를 알면 손에 있는 걸 분명히 놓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하늘의 보화를 바라보고 그냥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하늘의 보화가 땅의 보화보다 훨씬 더 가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만 그 하늘 보화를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좀 더 정리하면 여러분, 누가 예수님을 따르냐면요, 가치관의 변화가 없으면 예수님 따르지 않습니다. 올해 들어 선포되어지는 말씀들의 공통점을 보면 예수님 믿으면 더 편안해져요? 하는 일이 더 잘 돼요? 아니면 고난이 더 많아요? 올해 이상하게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보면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고난이 뒤따른다는 거예요. 고난이 뒤따르는데 예수님을 따르고 싶은 이유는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 하늘 보화가 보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것이 귀한 줄 바로 알지 못하면 뻔히 손해를 보고 고난을 당하는데 예수님을 따를 이유가 없는 거죠. 여러분의 가치관은 변화되셨습니까? 오전에는 위로를 좀 많이 받았는데 오후에는 막 침묵하시니까 갑자기 막 가슴이 답답하네요. 여러분의 가치관은 변화되셨죠? 예. 누차 말씀드리지만 변화된 가치관대로 우리가 완벽하게 실천하며 살지 못할 수 있지만 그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안타까워하고 아파하, 아파해 하면서 정말로 내 마음의 소망을 하늘에 두고 하늘 보화를 얻고자 한다면 우리의 가치관은 이미 바뀐 겁니다. 아직 행동이 뒤따르지 않을지 모르지만 분명히 이미 바뀐 거죠. 그런 사람만 예수님을 뒤따르게 돼요. 그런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감으로 인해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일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임을 분명히 말씀해 주시죠. 주님을 위해서 어떤 것도 아끼지 않는 마음은 결국 누가 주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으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제 말이 이해되시죠? 네. 그럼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하나님 앞에 어떤 것도 아끼지 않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해서 하나님을 따르게 만들어 주실까요? 여러분은 가치관이 변화가 되셨다고 했는데요. 하나님이 어떻게 여러분의 가치관을 바꾸셨어요? 네? 나도 모르게. 우리가 잘 모르는 순간에 바뀌긴 하는데, 그럼 하나님은 그걸 어떻게 하셨냐는 거죠. 하나님은 쉽게 말하면 이 나도 모르게라는 표현에 대해서는 좀 하나님이 내 마음을 이렇게 이렇게 변화시키셨구나 라는 걸 우리가 못 깨달을 수 있지만 분명히 변화시킨 어떤 계기는 알아요. 하나님은 나도 모르게 내 마음을 그냥 조종하는 분은 아니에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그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그런 결정을 내리도록 일하시면서 기다리시는 분이죠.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느냐라는 겁니다. 우리가 스스로 내 손에 쥐어진 것보다, 내가 가진 소유, 어떤 재물보다 주님을 더욱 귀히 여기고 그래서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그런 결정을 내리도록 행하셨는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내게 있는 어떤 것도 하나님께 아끼지 않을까요? 너무 어려운가요? 설교가 <laughs> 길어지는 건 제 탓이 아니라니까요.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비논리적이 되죠. 계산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면 하나님께 어떤 것도 아끼지 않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도록 어떻게 하실까요?
그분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 사랑이 너무 큰 거죠. 그게 내가 받을 만한, 사랑을 받을 만한 어떤 근거가 나한테 없는데 너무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은혜다라고 말합니다. 일방적이니까. 우리에게 근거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은혜를, 어떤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셨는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어떻게 우리에게 전해주셨는가? 보여주셨는가? 라는 겁니다. 뭐라고 그러셨죠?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인격적인 만남이 없으면 사실은 우리의 이 변화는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성경은 분명히 뭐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냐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실한 증거로 보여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의인이 되어 다음에가 아니에요. 그분이 우리를 사랑한 게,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독생자를 죄인들의 죄를 대신 담당하게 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게 만들으셨다는 거죠. 그 십자가, 죄인도 사랑하신다, 독생자도 아끼지 않고 내어줄 만큼 사랑한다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말만 사랑한 게 아니에요. 몸소 행해 보이셨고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요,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더욱 주님을 만났다라는 것을 상징적인 사건으로 바꾸어서 대표적으로 표현하면 주의 십자가를 경험하지 않으면 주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은 그렇게 뜨거워지거나 깊어질 수가 없습니다. 주의 십자가를 경험하면요, 그분이 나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셨으니까 나도 그분을 사랑하고 싶어지고 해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주님의 사랑이 그대로 내 마음에 새겨지면 이 생명도 달라시면 아낌없이 드리겠습니다 라고 진실되게 고백해요. 나중에 생명을 위협하는, 위협받는 순간에는 내 생명을 보존하려고 도망칠지 모르지만 십자가 사랑이, 십자가가 경험되어지는 순간에는요, 이 생명도 주님이 달라시면 아낌없이 드리기를 그냥 결단합니다. 진, 진실되게.
하나님이 조종하지 않아요. 주님의 가르침은 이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베드로가 대표해서 뭐라고 해요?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답변해 주시죠. 베드로의 답변에는 우리가 잘했으니까 주님, 잘한 우리에게는 어떤 상이 있나요? 라는 어떤 뉘앙스가 담겨 있었던 것 같아요. 주님의 말씀이 그걸 잘 보여줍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는답니다. 백배를 받는데요. 여러분, 이 백배를 받는다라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숫자일까요? 진짜 숫자 백 배? 여러분, 이 문자 그대로 하면 어머니를 버려서 어머니를 버리고 예수를 따랐어요. 이제 어머니가 백 배, 나는 어머니가 백 명을 섬겨야 된다. 자식을 버리고 주님을 택했어요. 요즘 자식 한 명 키우는데 몇 억씩 든다고 그래가지고 자식들을 안 낳는 시대인데 자식이 이제 백 명이 생긴대요. 현세에 백 배나 받는다. 이런 의미일까요? 가치를 말하는 겁니다. 백 배는 비교할 수 없는 걸 말하는 거예요. 버린 것보다 훨씬 가치 있는 거를 너는 이 땅에서부터 얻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엄청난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이 땅에서 얻게 되는데 그 가치를 얻는 사람들은 박해를 겸하여 받아요. 그러나 박해가 와도 내가 얻은 이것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땅에서 내가 저버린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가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박해가 겸하여 와도 박해를 박해로, 박해로 여기지 않아요. 너무 엄청난 가치를 자신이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매를 맞고도 그걸 놓치지 않는 거죠. 순교자가 왜 생기는 줄 아세요? 진짜 십자가를 경험하고 참된 가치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순교자가 될 자신은 없어요. 근데 가치관이 바뀌니까 순교자를 보면 찔림이 있어요. 나는 저렇게는 못할 것 같은. 그러면서 주님 앞에 괜히 그게 송구예요. 똑같은 주님의 사랑을 받고 똑같이 천국에 들어가게 될 건데, 누구는 그 사랑에 대해서 정말로 합당하게 그 사랑의 크기와 넓이와 깊이를 깨달아서 자기가 받은 사랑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보답하고자 자기 목숨을 귀히 여기지 않아요. 제가 받은 사랑이 이론적으로는 분명합니다. 제가 받은 사랑이 덜한 사랑을 받은 게 아니에요. 똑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대속물로 받은 거예요. 그런데 나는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 보면 목회자들 중에 정말로 다 버리고 누구 하나 알아주지 않는, 물질적 보상도 없는 그런 데 가서 정말로 일생 이름 없이 빛 없이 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게 조금 알려져서 글로 전해지거나 어떤 영상이 제작되어져서 전해지면 내가 경험한 것과 그분이 경험한 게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나? 나는 왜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은 우리가 뭔 뭘 해야 된다라고 가르치시지 않으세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온전히 뒤따르고자 한다면 주님을 더욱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주의 십자가를 더욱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이 원리를 그대로 적용하실 수 있어야 돼요. 우리 남편이 변했다. 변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변한 사람을 탓하는 게 아니라요. 예전 총각일 때, 아가씨일 때 그렇게 했던 사랑 어디로 갔는가? 여러분, 그 사랑이 언제 돌아오느냐? 먼저 뜨겁게 사랑하면 그 사랑에 감화되어지는 순간에 그도 동일한 사랑으로 반응해 오려고 합니다. 반응해 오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남한테 적용하는 게 아니에요. 자신한테.
먼저 뜨겁게 사랑하면 사랑이 사랑의 불을 일으켜서 다른 사람도 사랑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 사랑을 바로 깨달으면요, 그 십자가의 도를 인해서 있는 자리에서 천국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오늘 충남 선교회 헌신 예배로 드리는데요, 우리 모든 남선교 회원들이 십자가의 도를 분명히 되새기고 이 십자가의 도를 따라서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어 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남선교 회원들 때문에 우리 세종온유교회도 천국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로 옆에 계신 분을, 가정에 옆자리에 앉아 계실 수도 있고 가정에 계신 분을 정말로 뜨겁게 사랑해 주셔서 사랑이 싹을, 싹이 트고 사랑으로 화합하여서 정말로 과연 주님 여기 계시다, 십자가의 도를 따르는 그 자리에 정말로 주님이 가운데 계시고 앞서 행하시는 것이 체험되어지고 간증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